안녕하세요. 오전에 알벤다졸을 먹었는 후기를 제가 올렸는데요. 제가 이제 설날이고 해서 오늘은 좀 쉬는 날이라서 제가 그 디스토시드 정을 처방을 받아왔습니다. 디스토시드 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이게 디스토시드라고 되어 있고요. 디스토시드 정입니다. 저는 하루치를 받았습니다. 제가 몸무게가 한 80kg 정도 나가는데요. <clears throat> 디스토시드를 2알 반 정도를 하루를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총 9알을 갖고 왔습니다. 이제 물론 반틈을 쪼개서 2.5개를 먹고 반틈 쪼개서 반틈을 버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지금 뭐 오늘 당장 먹지는 않을 것 같고, 왜냐면 제가 어제 저녁에 알벤다졸을 먹었습니다. 그래서 한 이틀 정도가 지난 다음에 디스토시드를 먹어볼 예정입니다. 요게 이제 한 알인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쪼갤 수 있는 네 등분을 해서 쪼갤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약은 굉장히 좀 독하다고 하십니다. 안에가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? 안에도 뭐 약 설명서와 이렇게 디스토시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총 9알을 받았습니다. 오늘을 쉬었으니까 내일 쉬고 그 다음날 제가 먹어볼 예정입니다. 요거 먹어본 후 후기도 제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